2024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지지대 더비에 왔습니다.
It's really amazing. Dad never stopped singing the whole time.
처음에 딱 시작하는데 양쪽 응원 딱 나오는데 그냥 와, 막 너무 울컥한 거야. 막 눈물이 나오려고 그러더라고. 나.
수원에서 종합운동장에서 이제 넘어오는 그 언덕을 지지대라 그래요. 그래서 그 지지대를 이제 얘기해서 수원하고 이제 이 안양을 지지대 더비라고 부르는데.
나도 그래.
아, 옛날 생각나니까 너무 설레. 한 20년 전에는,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막 저 삼겹살도 구워 먹고 그랬어요.
아, 진짜요?
<laughs> 그때는 이런 가변석이 없었으니까 그 운동장 저 끝에서 막 그럴 정도로 정겨웠는데, 94 미국 월드컵, 98 프랑스 월드컵, 2006 독일 월드컵 이런 거 다 갔어.
가셨어요?
독일 월드컵 때 건희가 기자 신빙이었어. 그래서 나한테 맨날 선배들이 소주 갖고 오라 그래가지고 나한테 맨날 얻으러 오고 그랬어.
정말 라떼는 이야기가.
아, 그렇지, 라떼 여기. 라떼. 나 다리밖에 안 먹어.
다리 드세요.
아, 나 배불러 지금. 이거 다 붉은 악마 또 이거 초창기 멤버고. 생각보다 나이가 많아요.
40대.
천리안 시대.
천리안 시대. 하이텔. 저도 알아요. 라이코스.
하이텔 천리안.
우리에게 승리의 감동을 선사할 사랑스러운 천사.
아, 나 지금도 너무 울컥한데 뭐 옛날 추억이 진짜 서린 경기거든요. 사실 더비라고 하면 이 지제 더비가 거의 최초일 거고 프로구단에. 와, 나 진짜 너무 감격스러워 이게. 서정원 감독 선수가 예전에 LG에서 뛰다가 해외 나갔다 들어와서 수원 가는 바람에
프랑스 RC.
들어올 때 안양으로 가야 되는데 수원으로 가버렸어.
그렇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양팀이 시작돼요. 정말 응원이 멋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넘사벽이야. 저게 서포트 전체가 저렇게 쉽지 않아.
코렐 맞고 한번 김현 잡습니다. 김현 찔러주고 자 따라갑니다.
자, 여기서
김주찬 골!
이게 들어가요.
김주찬 수원의
야, 저런다니까. 상대팀이 뒤에 눌려가지고 뭘 할 수가 없어.
여기까지만 들어오라고 안양에서 이제 해놓아 버리니까 지금 많이 안 온 거야, <laughs> 사람들이.
기세 같은 게 선수단한테도 이제 작용을 하지 않나요?
아, 100% 작용하죠. 100% 작용하고 심판들도 압박이 와, 실질적으로. 사람인 이상 안 올 수가 없어요.
오! 손석용. 네, 몸싸움. 오, 이겨냅니다. 슛!
와.
아, 신기하네요, 되게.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니면 모자이크를 쳐버리면 또 이렇게 이상하니까.
아이, 뭘. 이건 프로에서 무슨 모자이크를 해, 이현지가. 얘 아니, 축구 보러, 얘도 미쳤어.
다 친하신.
축구 보러 연동 가고 그래. 붉은 악마 원정 때문에 <laughs> 중동 국가 안 가본 나라가 없어. 투르크메니스탄 이런 데 가기 어렵잖아.
그쵸.
누가 가?
이 구장 처음 와보거든요. 여기가 상당히 자유롭고 <laughs> 뭔가 그 어렸을 때 우리 도민체전 갔을 때
네.
팬 여러분께 주차 안내를 해드립니다.
거기 수원 경기장에서 봐야 재밌네.
사전 결제가 가능하며 사전 정산시.
낭만이 있더라고요. 한 이 정도 시야면 한 상암 2층석이랑 거의 비슷한 view.
맞아. 나쁘지 않은 시야야, 사실은.
그쵸.
이게 종합운동장이긴 하지만 그게 큰 종합운동장이 아니기 때문에.
올드맨들과 함께 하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밤양개, 야, 밤양개, <laughs> 올드거, 야, 임마. 밤양개 그 비비 노래 있잖아. 야, 더비 옛날에는 이제 그 안양 팬들이 닭을 <laughs> 쳤어.
수원의
이제 닭을 막 던지고, 수원 애들은 이제 치토스 과자.
LG 치타스
LG 치타스였으니까 과자 막 바꿔서 막 뿌리고, 생닭 던져가지고, <laughs> 닭이 막 뛰어댕기고.
진짜 던졌어요.
<laughs> 또 영국 같은 경우는 알겠지만 뭐 더비들이 굉장히 지역별로 많잖아. 우리나라는 그래도 더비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거는 이 지지대 더비. 이게 나는 그래도 거의 유일하다고 보는.
거의.
근데 안양이 사실은 좀 슬픈 역사가 있잖아요. 이제 서울이 이제 연고이전 하면서 한동안 팀이 없었고 서포터들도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굉장히 고난의 길을 걸었던 서포터이기 때문에 수원처럼 계속 이어져 왔으면 어땠을지 모르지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벌어진 건 당연하다고 봐, 나는.
제 뒤쪽에 이제 외국인이 한 분 앉아 계시는데 USA, Detroit.
Oh, United States. Yeah.
Oh yeah.
Are you willing to do some interview for me? 안양 경기장에서 FC 서울을 support하는 주한 미군 분들 만났습니다. Wow. 신유.
The fans in K-League are much more passionate than American fans. And I knew this is a big rivalry. They're competing for that first spot. So they will go, first spot will go to K-League 1 next year, right? Yeah. I live in Dongducheon.
동두천.
Dongducheon, yeah. 미군.
US Army.
US Army.
카투사.
All Korean food, 산낙지, yes, 멍게, 홍어,
산낙지. 멍게. 홍어 좋아하세요?
홍어. Yeah, 먹었는데, yeah, 해산물, 해산물.
해산물.
It's really amazing. They never stop singing the whole time. You got American sports, only the fans cheer when they score a goal, right? Not the whole game like they do here.
For interviewing me.
Yeah, no problem, no problem.
네, 지금 뮬리치 선수가 잘 줬어요.
뮬리치, 뮬리치 열렸어요.
자, 열렸어요.
뮬리치 골!
자, 이번에는 골!
경기 끝냅니다.
뮬리치가 저런다니까.
세 번째 골이 들어가니까 하나 둘
이게 제일 최악이야. 난 팬들로서의 자세가 나 이거 제일 싫어요.
바로 나가는 거.
선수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거든. 축구 팬이라면 그래 줬어야지. 경기장에서 물론 자기가 홈팀이지만 졌어.
네.
졌지만 열심히 뛰었잖아. 그러면 자기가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줘야지. 선수들. 맨시티 애들 이상한 거 보고.
프리킥 마테우스.
오, 네, 자, 있어요.
그리고 슛! 골!
자, 들어갔어요.
한 골 만회합니다.
자, 네.
추가골 기록하는 안양입니다.
아, 먼저 나간 이걸 못 보잖아.
첫 번째 골의 주인공 경기 끝납니다.
끝났네요. 네.
경기 끝납니다.
저거 진짜 경찰이 오면
팬 여러분께 인사! 끝까지 열심히 싸워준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오. 미쳤다. 오늘의 그 이제 성패는 절실함.
절실함의 차이.
소득을 하나 이제 김은희가 골을 넣은 게 소득이야. 아, 그러면 코레일 기승전 코레일 얘기를 해.
근데
박진섭이 골 넣었다고 맨날 카톡방에다가 잘하라고. 얼마나 멋있어. 뭐가 멋있어, 축구 선수가 골 넣은 게.